정리 컨설턴트로서 어떤 방법이 좋을까라고 추천을 드린다면 당연히 저는 2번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희숙의 똑똑한 정리 대표 정희숙입니다. 오늘은 매일 사용하게 되는 수건 어떻게 접고 계세요? 제가 간단하면서도 또 예쁘게 수건 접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먼저 준비한 수건 접기 방법은요. 자, 호텔식 수건 접는 방법입니다. 자, 예쁘죠? 어떻게 이렇게 접었는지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수건 이렇게 펴시고요. 그 다음에 이 한쪽 부분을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한번 접으셨죠? 그런 다음 다시 반을 접어줍니다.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이 상태에서요, 다시 그대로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이 아랫부분부터요, 위쪽으로 돌돌 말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 접으신 다음에 말으시면 훨씬 시간이 좀 줄어들겠죠? 그냥 위쪽으로 돌돌돌돌 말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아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 이렇게 모양이 생겼죠. 그런 다음 이 부분이 남을 거예요. 그럼 이 부분을 이 사이에다가 살짝 끼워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사실 이 호텔식 수건 접기는 모양이 예쁜 장점은 있습니다. 동그라미 모양이 되다 보니까 부피를 좀 많이 차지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화장실 선반도 작고 공간도 없는데 수건을 동글동글 말아두면 공간을 많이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다른 방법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선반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제가 알려드릴게요. 수건을 펴시고요. 다시 이렇게 반을 접어줍니다. 반을 접어주시고요. 또 다시 반을 접어주시는데 이 부분이 삐져나오게 되면 안 예뻐요. 살짝 아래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하나, 둘 해서 3등분입니다. 하나, 둘, 3등분 접고 다시 접어주시는데요. 이 접어준 부분에 지금 이렇게 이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접으시면 장점이 뭐냐면 풀어지지 않죠. 그리고 이렇게 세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책꽂이처럼 책에 꽂아두시면 아마 꺼내 쓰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선반에 끼우실 때 조금 더 예쁘게 꽂는다라고 하면 이렇게 꽂는 것보다는 이쪽 보이니까요. 이렇게 이쪽 면이 보이도록 꽂아주시면 훨씬 예쁘고, 분홍색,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색깔별로 나누어서 꽂아주면 훨씬 예쁘겠죠. 제가 또 한 가지 방법 더 알려드릴게요. 선반 높이가 짧아요. 짧을 선반에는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 접었죠? 다시 3등분 하는 거예요. 하나, 둘, 3등분해서 이렇게 다시 반 접습니다.
반 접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아랫단보단 살짝 작게 접어주세요. 왜냐하면 접었을 때 삐져나오지 않습니다. 자, 하나, 둘. 그 다음에 왼쪽 다시 이 오른쪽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선반이, 우리 집 선반이 좀 길이가 짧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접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호텔식 접는 방법, 가장 보편적인 방법, 선반이 작을 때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알려드렸어요. 정리 컨설턴트로서 어떤 방법이 좋을까라고 추천을 드린다면 당연히 저는 2번입니다. 접기도 쉽고 또 꺼내 쓰기도 편하고 부피도 줄여들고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서도 전 이렇게 접어두거든요. 우리 집 욕실에 맞는 방법으로 활용해서 접어주시면 아마 쓸수록 기분 좋고 또 보기에도 예쁘게 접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희숙의 똑똑한 정리, 정희숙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